고진역 바로 앞, 고진역 대광로제비앙. 총 팔백육십 세대 대단지의 중소형 타입으로 거주 선호도가 높은 구성입니다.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조성되며 입주는 이천이십팔 년 칠월 예정입니다. 용인은 삼성전자 캠퍼스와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착공으로 미래산업 중심지로 변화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서 주거 가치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. 단지 바로 앞에 유치원, 고진초, 고진중, 고림고가 인접해 안전하고 편리한 교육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세종 포천고속도로와 동용인 아이씨로 서울 삼십 분대 접근이 가능하며 고진역이 바로 앞에 위치해 광역이동이 수월합니다. 주거 환경 또한 매력적입니다. 단지 앞 근린공원과 경안천 수변공원으로 쾌적한 일상과 자연이 함께하는 생활이 완성됩니다. 반도체 클러스터와 교통교육, 자연을 모두 품은 고진역 대광로제비앙. 지금 선착순으로 확인해보세요.